네, 안녕하세요. 바라보기 척추학교 송호입니다. 하나를 바로 연달아 말씀드리는데, 저희 지금 저한테 친구 신청하시면 안 돼요. 저 구독도 하지 마시고 1000명 넘으면 안 돼요. 이제 구독하지 마세요. 네, 제가 구독을 부탁드릴 때 해주세요. 구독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주제는 구조가 무너지면 정신이 이상해진다. 그 다음에 정신이 무너지면 구조도 무너진다라고 하는 내용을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이제 저는 많은 부분을 경험을 하다 보니까 매 순간 저희가 척추학교나 바라보기 공명상을 할 때마다 이 사람의 구조, 그 다음에 눈빛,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말투를 계속 분석을 합니다. 근데 신기한 건, 자, 관상이라고 하는 거. 자, 여러분, 종교가 있으신 분도 있어요. 독실한, 우리 신실한 기독교 신자분도 계시고, 불자분도 계시고, 천주교분도 계시는 거 아는데, 사실 하나님을 믿는 분들은 이게 좀 두 가지로 나뉘세요. 좀 열려있는 분이 있고, 무조건 하나님 외에는 이단이라는 분이 있는데, 자, 여러분, 관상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관상은 내 마음의 기록이에요. 누적된 기록을 관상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을 편하게 쓰는 사람은 좀 차분한 인상이 되고, 마음을 항상 독 깊은 거 이렇게 힘 쓰는 사람은 똑같은 얼굴에도 이렇게 힘이 들어가요. 근데 참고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기 이렇게 무당집을 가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좀 마음이 혼란스러워서 그 혼란스러운 마음을 틈타서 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 마음이 중심이 안 잡히면 그 중심이 안 잡힌 사건들이 일어나는 게 세상에 이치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몸이 무너지면 몸이 무너지면서 어떻게 몸이 무거워지고 그러면서 생각도 좀 불편해지고 막 그런 게 있어요. 마음이 불편하고 이런 것들, 불편한, 이게 힘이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몸이 구조가 무너져서 이렇게 힘이 없고 이런 자세를 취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내가 무너져서 힘이 이렇게 무너졌는지 아니면 힘이 없어서 마음이 불편하고 괴로워서 몸이 무너졌는지, 순서는 제가 지금 문제를 내드렸잖아요. 뭐가 우선인지 보세요. 근데 이제 의식적인 노력과 몸을 세워서 잡히는데, 이런 경우 얼마 전에 이런 사연이 있었습니다. 자기 아들이 계속 한의원 치료도 받고 침 치료도 받는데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좀 이상하네. 조심스럽습니다. 근데 이제 치료를 했는데도 안 된다. 8월 달부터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요? 라고 해서 저한테 사진 영상을 보내주라고 했죠. 동영상 같은 걸음걸이. 근데 걸음걸이를 딱 보는 순간 눈을 보여달라고 했어요. 근데 눈을 보는 순간 이 자기 눈이 아닌 거예요. 약간 이상한 눈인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좀 최근에 변화가 있지 않았냐고 했더니 좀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변화가, 그러니까 아이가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누구라고 밝힐 수는 없습니다. 근데 아이가 꿈을 꿨는데 뭐가 나타났다는 거죠. 근데 그때부터 계속 몸이 무너지고 몸이 무너지고 몸이 무너져서 이제 아이가 이제 가만히만 있어도 아픈 상황이 온 거죠. 근데 집의 구조도 좀 이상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신기한 건 혹시 여기 이사 오시지 않았냐고 했더니 정확히 이사 온 지 얼마 안 지나서 그런 증상이 생긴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집을 이사 온 부분도 있지만 좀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마음을 항상 좋게 먹어야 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원인이 뭐였냐면 부모의 마음으로 인해서 아이한테 연결이 됐고 아이한테 그런 좀 삿된 불편한 마음들에 해당되는 그런 여러 가지 기운들이나 흐름들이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아이를 좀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라고 했던데 당연히 사랑하죠, 부모 입장에서. 근데 뭐예요? 사랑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맹목적 사랑이 있고 좀 다른 사랑이 있고. 근데 이 영상은 좀 문제 여지가 있어서 제가 빨리 방송을 끄고 지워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몸의 문제가 생기면 마음도 무너지지만 마음이 무너졌을 때 몸이 무너지는 건 당연하거든요. 완전히 정상적인 그런 몸은 아니었고 제가 이거 통증 안 잡힌다고 했어요. 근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조만간 척추학교를 설립하면 이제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사람의 인연이겠죠. 절대로 근데 해결되지 않을 겁니다. 뭐 100%는 아니고요. 한 98% 정도? 2% 정도는 본인이 깨어나야 하는데 깨어나면 관상이 바뀌고 척추가 세워지고 빛이 안광이 후광이 열리죠. 그런 부분. 아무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괜히 이게 오해가 많으니까 여기까지. 네. 몸을 항상, 마음을 항상 편하게 쓰고 아름답게 쓰시길. 이 글은 바로 비공개 바꿀 겁니다.